오늘은 동그리와 히드니가 숲속 모험을 떠나는 날이에요. 무슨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두 친구는 콩닥콩닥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숲으로 들어갔어요. 오, 저기 반짝반짝! 동그리는 눈을 크게 떴어요. 풀숲에서 작은 반딧불 친구가 인사하듯 빛을 깜빡였어요. 흔들흔들. 다리가 조금 무서웠지만 히드니는 멍 하고 용기를 주었어요. 동그리는 히드니를 믿고 한 발 한 발 건넜어요. 작은 소리가 들려서 가보니 새끼 다람쥐가 울고 있었어요. 길을 잃었구나? 동그리는 무릎을 꿇고 다정하게 물었어요. 이제는 셋이서 함께해요. 반딧불 친구는 길을 환하게 비춰주고 동그리와 히드니는 서로를 지켜주며 걸었어요. 후, 바람이 세게 불어왔어요. 동그리는 다람쥐를 꼭 안아주었고 히드니는 용감하게 앞에서 버텼어요. 드디어 집을 찾았어요. 엄마 다람쥐는 정말 고마워요 하고 반갑게 맞았어요. 다람쥐도 행복한 얼굴이 되었죠. 해가 지고 숲에 주황빛이 퍼졌어요. 동그리와 히드니는 오늘도 정말 잘했어 하고 서로에게 미소 지으며 집으로 걸어갔어요.